누가 목발까지 짚고 뜨개 팝업에 가냐고요?
안녕하세요, 누입니다.
바늘이야기, 솜솜뜨개, 뜨개 사계절이 한자리에 모였다길래 퇴근하고 바로 용산으로 달려갔은 샤갈! 웨이팅 실화예요. 일단 걸어놓고 밥부터 먹어요. 7층에 남도분식 떡볶이 맛있어요.
볶음밥도 꼭 먹어요.
6시 50분쯤 걸어서 9시에 입장했어요. 솜솜뜨개는 궁금했던 콘사들 컬러 스와치도 보고 만져볼 수도 있어서 좋았어요.
근데 원하는 합수를 못 찾아서 온라인으로 구매 예정임.
미니 콘사와 바늘도 있고 정말 귀여운 단추들도 있었은. 바늘 이야기는 뜨개 초보자를 위한 키트도 있었고 이번에 썸에어버터와 콜라보한 스트라이프
니트도 볼 수 있었음.
크렘 캐슐 궁금했는데 부들부들부들 예뻤은. 그리고 최최최신상 은하수 메리노 비즈가 반짝반짝 너무 예뻤는데
응, 다 품절일게.
뜨개 사계절과 뭘 샀는지는 너무 길어져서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겠은.
뜨개의 붐은 왔다.